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바탕으로 DeepGreenX Group, DXG에 대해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게 친환경 기술, 또 AI, 블록체인 이걸 다 융합한 스타트업인데 곧 나스닥 상장도 앞두고 있다니 정말 흥미롭죠? 이 회사가 정확히 어떤 일을 하고 또 뭘 주목해야 하는지 그 핵심만 쏙쏙 짚어드릴게요.
네. DXG는 뭐랄까, 요즘 가장 뜨거운 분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친환경 물류 컨설팅, 그리고 실물자산, 그 RWA라고 하죠. RWA 토큰화 플랫폼. 마지막으로 탄소나 재생에너지 인증서 거래소 운영. 딱 이 세 가지 축으로 움직이는데요. 특히 그 NTL하고 Virgin Media 공동 창업자인 Barclay Knapp이 CEO라는 점도 좀 눈길을 끌고요. 이런 기술들을 어떻게 잘 엮어서 시너지를 내려는지 그게 아마 핵심 포인트일 것 같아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 모델인가요? 첫째는 대형 운송사들 탄소 배출 감축 돕는 그린 물류 컨설팅.
네, 그거 하고요.
둘째는 공급망 데이터 같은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 토큰으로 만드는 DXG RWA Factory 플랫폼 운영. 아, 여기서 수수료나 구독료를 받는군요.
맞습니다. 그쵸. 거기서 수익이 나고 또
마지막은 탄소 배출권 같은 인증서를 거래하는 ECX Exchange 거래소 운영이고요.
네, 맞습니다. 이 세 가지 사업 영역이 사실 개별적으로도 성장세가 꽤 가파른데요. DXG는 이걸 통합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해요. 예를 들면 물류 컨설팅으로 얻은 탄소 감축 데이터, 이걸 RWA Factory에서 토큰으로 만들고 이걸 다시 ECX 거래소에서 거래하게 하는 뭐 그런 식의 연계를 생각하는 거죠.
와, 그 연계가 진짜 성공만 한다면 정말 강력하겠는데요? 시장 잠재력은 어느 정도인가요, 그럼?
시장 규모가 정말 인상적입니다. 자료 보니까요. 탄소 재생에너지 크레딧 시장, 이게 올해만 약 522억 달러 규모래요. 그리고 연 21%씩 성장하고 있어요. 특히 RWA 토큰화 시장은 지금은 11억 달러 정도인데 이게 연평균 성장률이 와, 56%나 될 걸로 예측돼요. 폭발적이죠. 그린물류 컨설팅 시장도 23억 달러 규모의 연 9%로 꾸준히 크고 있고요. 물론 뭐 놀이나 플로카본 같은 탄소 토큰 경쟁사들, 또 플렉스포트 같은 물류 경쟁사들도 만만치는 않습니다.
네, 연 56% 성장이라니 RWA 시장 정말 대단하네요. 근데 이런 엄청난 시장 잠재력에도 불구하고 DXG의 재무 상태는 좀 어떤가요? 제가 본 자료로는 매출 성장은 아주 놀랍던데요. 2023년에 595만 달러였는데 2024년엔 2,408만 달러로 300% 넘게 뛰었죠.
네, 그렇죠. 매출 성장세는 확실히 눈에 띄는데 다만 이제 짚어봐야 할 것은 2024년 예상 손손실이 한 245만 달러 정도 된다는 점이에요.
아, 아직 적자군요.
네, 아직은 좀 투자 단계에 가깝다 이렇게 봐야겠죠. 물류 컨설팅 이익률 목표가 60%, RWA 거래 수수료 마진은 한 35% 정도로 예상하는데 이 목표를 달성해서 언제 흑자로 전환하느냐 그 시점이 중요해 보입니다.
자산은 4년 만에 8배, 그러니까 3억 1,600만 달러나 늘었는데 사실 부채도 같이 늘었거든요. 물론 뭐 아직 자산 대비 부채 비율 자체는 안정권이긴 합니다.
그렇군요. 뭐랄까 성장통을 겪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할까요? 이런 상황에서 나스닥 상장을 추진하는군요. 그것도 직접 상장 방식이라고 들었습니다. 이건 일반적인 IPO와는 좀 다르죠.
맞습니다. 2025년 7월 31일 예정된 직접 상장인데요. 이게 뭐냐면 신규 자금 조달은 없어요. 기존 주주들이 이제 자기 주식을 시장에 팔 수 있도록 그냥 길을 열어주는 방식입니다. 네, 그래서 상장 자체로 회사에 뭐 큰 자금이 들어오거나 하지는 않아요. 예상 시가총액은 한 2억 7천만 달러에서 4억 4천만 달러 사이. 주당 가격은 3달러에서 4.90달러 사이에서 경매로 정해질 예정이고요. 좀 흥미로운 점은 창업자 그룹이 34%, 그리고 주요 투자자인 ADIB 홀딩스가 28% 지분을 가져서 이 둘이 과반 의결권을 확보한다는 겁니다.
아, 지배력은 유지하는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배력은 계속 유지하는 구조고요. 향후에 뭐 자금 조달은 전환사채나 그린본드 발행 이런 걸 통해서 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아하, 그러니까 상장 자체는 기존 투자자들의 exit 기회 마련 이런 성격이 강하군요. 그렇다면 이 회사의 기술적인 강점, 그리고 반대로 투자자들이 좀 유의해야 할 위험 요인은 뭘까요?
기술적으로는 블록체인 기반으로 실시간 탄소 측정을 하는 그 DMRV라고 하는데요. 이 관련 특허를 3건 출원했고 AI를 통합한 플랫폼을 만들려는 목표가 아주 명확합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 독점 프로젝트를 한다거나 그 ADIB하고 굉장히 큰 규모의 펀드, 그러니까 1,400억 달러짜리 프로젝트 펀드, 또 100억 달러 투자 펀드 이런 걸 조성하는 등 글로벌 확장 움직임도 주목할 만하고요. VAR라는 회사와의 파트너십도 있고요.
그런 기술력이나 파트너십은 좋은데 역시 위험 요인도 있겠죠.
물론입니다. 장밋빛 전망만 볼 수는 없죠. 첫째는 RWA 토큰화 관련 규제 불확실성이 역시 가장 커요.
아, 규제 문제.
네, 이게 나라마다 법규가 달라서 사업 모델이 크게 흔들릴 수가 있거든요. 둘째는 미중 갈등에 따른 중국 사업 리스크도 좀 고려해야 하고요. 셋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영업적자 상태라서 이 수익성 확보 시점이 좀 불투명하다는 점. 넷째는 대규모 프로젝트 자금이 제대로 집행이 안 되고 지연될 가능성. 마지막으로 역시 창업자 중심의 지배구조가 소액주주에게는 좀 불리할 수 있다는 점도 인지해야 합니다. 당분간 배당은 없고요. R&D나 M&A에 집중할 계획이고, 그리고 향후에 탄소 크레딧을 활용해서 자사주를 매입하고 소각하는 이른바 buyback and burn 모델도 검토 중이라고는 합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면 딥그린 X는 친환경 기술이랑 디지털 금융, 그 딱 교차점에서 되게 혁신적인 시도를 하는 스타트업이네요. 엄청난 성장 잠재력, 또 기술력도 가졌지만 동시에 규제나 수익성 확보라는 큰 산을 넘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번 나스닥 직접 상장은 DXG에게도 그렇고 기존 투자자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모든 요소가 복잡하게 얽혀 있죠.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DXG의 성공이 결국엔 블록체인, AI 같은 복잡한 기술, 그리고 탄소 크레딧이나 RWA처럼 계속 변하는 규제 환경, 여기에 크게 달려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요. 상장 이후에 지속 가능한 성공을 위해서 이 회사가 넘어야 할 가장 큰 장벽, 가장 큰 허들은 과연 무엇이라고 여러분은 생각하시나요? 한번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